연우가 율동을 준비했습니다. 해피 해피 크리스마스인데 이거 작년에 하려다가 아마 못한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올해는 이제 한 살 더 먹었으니까 잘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오늘 참석해주신 분들께서 예쁘게 봐주시면은 아름답게 무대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큰 박수로 우리 연수 연우에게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피 해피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해피 해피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해피 해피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해피 해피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네. 너무 잘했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연수 연우에게 박수 해주겠습니다.
우리 어린 친구들이 이렇게 춤을 추면은 우리 어린 친구들만 춤추는 게 아니라 가장 열심히 추는 사람은 저기 맨 뒤에서 더 열심히 춤을 추고 있다는 거 같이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약간 무대 세팅이 조금 필요한 순서입니다. 네, 그래서 올해도 어김없이 입장하실 때 이 뽑기권을 받으셨을 겁니다. 근데 이제 우리 전도사님께서 빨리 좀 끝내달라는 요청에 우리 상품을 좀 대폭 줄이긴 했는데, 뽑아서 이제 호명이 되신 분은 나오셔서 제가 드리는 선물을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 두 분 정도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호수아를 가지고 계신 분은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찬성인가요? 아, 축하합니다. 네. 올해 아주 상품이 적은 만큼 묵직합니다. 네. 좋습니다. 자, 한 분만 더 추첨을 하고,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보라를 가지고 계신 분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없나요? 아, 네. 우리, 예, 연우가 가지고 있었나요? 아, 자, 그러면은, 우리 더 묵직한 과자 세트. 네. 축하합니다. 네. <clears throat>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올 성탄절 전야제는 이제 가족 단위로 이렇게 발표를 하게 됐는데, 그 첫 순서를 열게 될 우리 이상득 집사님 가족에서 꽁트를 준비했습니다. 아까 연습할 때